너 말 듣고 허리 챙기기 위해 부모님이 누워 계신 전기장판 뺏어서 바로 누워버렸다. 덕분에 내 척추 챙겼다.
그래, 그래. 뜨뜻한 전기장판 위에서 나오지 말거라. 거기가 최고야. 거기가 최고야. 엄마 아빠가 누워있던 전기장판 들어가면 뭐가 더 좋은지 아세요? 이제 그 온도가 더 따뜻하다고. 왜냐면 전기장판도 이제 사람이 안 누워있던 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면은 그 약간 차갑단 말이에요. 근데 엄마 아빠가 직접 데펴놓은 그 자리를 뺏어가지고 내가 들어가면은 온도가 딱 맞아요. 아, 너무 따뜻해요, 진짜로. 너무 따뜻해. 이거 왜 아냐고요?
왜 더 따뜻한지 알아? 뜨거운 효심이 불타오르고 있기 때문이야.
아, 너무 뜨거워가지고 조금 덜 뜨거워질까 봐, 나. 나 너무, 너무 부모님한테 너무 잘하고 너무 다정다감하고 나 너무 따뜻하고 그런 딸내미인 것 같아가지고, 아, 조금 조절을 해야 될까 봐요. 나의 사랑을 조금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. 너무 많이 드린 것 같아. 예, 너무, 너무, 너무 그래. 너무 따뜻한 것 같아, 내가. 아무튼 제가 이걸 왜 아냐면 저는요, 항상 엄마랑 같이 잤거든요. 이제 방이 다 따로 있기는 하지만, 이제 제 방도 따로 있긴 하지만 저는 항상 엄마랑 같이 잤어요. 저는 어릴 때부터 성인 돼서도 제가 아마 지금 본가 가도 엄마랑 같이 잘 거예요. 저는 항상 엄마랑 같이 자요. 아빠는 따로 자요. 아빠는 각방 써요. 약간 말이 좀 그런데 저희는 원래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. 아빠가 그 코골이가 심하고 잠버릇이 심하셔가지고 엄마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해서 그래서 다 이제 각방을 쓰거든요. 그것 때문에. 잠버릇 이슈 때문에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잠버릇 있으시다면은 미리미리 고치세요. 나중에 결혼했을 때 와이프가 잠버릇 싫다고 도망가면 어떡해. <laughs> 도망가면 어떡해. 여러분들 잠버릇 있으시면은 바로바로 고치십시오. 잘 고쳐보십시오. 예. 아무튼간에 그래서 제가 엄마랑 같이 잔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항상 엄마의 자리를 뺏어서 잤습니다.
나 코 고는데 에리야 괜찮아?
나 코 고는데 에리야 괜찮아? 난 감당 못하니까 고치고 와. 그 코골이 요즘 그 템들 많잖아. 입 닫아주는 그것도 있고, 코 열어주는 막 그런 것들 있고, 막 릴스나 쇼츠에서 많이 그거 하잖아요. 그 광고 많이 하잖아. 바이럴 하잖아. 그런 거 잘 사서 써보라고. 난 감당 못해. 나는 잘 때 푹 자야 돼. 안 돼, 안 돼. 너 고치고 와. 그래야 결혼이든 뭐든 생각해볼게. <laughs> 아무튼 간에. 그래서 엄마가 안쪽에서 자면은 이제 안쪽으로 내가 비집고 들어가서 엄마의 자리를 뺏고, 엄마가 바깥쪽에서 자면은 내가 그 바깥쪽 자리를 이제 차지하기 위해서 엄마를 안으로 밀어.
저희 부모님은 먼저 골기 싸움하고 진 사람이 거실에서 주무시더라고요.
그 다음에 엄마의 자리를 뺏어서 이제 이불을 덮고 같이 잔 그런, 네, 그 있습니다. 예, 그랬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잘합니다. 아주 박식해요, 제가. 왜 계속 뺐냐고요? 그래야 따뜻하니까.
너무 뜨거워요.
아니 그래야 따뜻하니까. 그래야 따뜻하지. 묻힌 효녀라고요? 엄마는요? 엄마는 나보다 따뜻해서 괜찮아. 저는 수족냉증이 심해요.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이렇게 발 올리고 자거나 손으로 엄마 이렇게 탁 건들면 엄마 진짜 개 싫어하거든요. 엄마 진짜 기겁하면서 막 "아 저리 치워!" 이러면서 엄마 진짜 개 싫어한단 말이에요. 그래 가지고 예 제가 엄마보다 차갑거든요. 그래 가지고 엄마 자리를 많이 뺏었습니다.
꿀팁 고맙다. 너 덕에 이제야 내가 따뜻하게 잘 수 있겠다.
그래, 그래, 그래. 내가 전해준 꿀팁 잊지 말고 절대 잊지 말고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. 알았지, 알았지? 엄마의 진실은 그 누구도 모르는 거지.
눈이 오나 비가 오나 몸이 아프나 안 아프나 한결같은 생퀴.
<clears throat> 사람은요 갑자기 변한다면 죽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람은 갑자기 변하면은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저는 변하지 않아요. 저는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게 좋습니다. 저는 한결같을 거예요. 앞으로도요.